아침 커튼을 열면 이렇게 자연이 말을 걸어옵니다. 천천히 안개가 움직이는 풍경을 바라보고 있자면 숨 쉬는 것조차 고마워질 때가 있더라고요. 조금 느리게 가도 괜찮아 라고 위로해 주는 것만 같거든요. 햇살은 부드럽게 산 능선을 타고 오고 예당호 위 안개는 조금씩 걷힙니다. 마치 호흡하는 것처럼 고요하고 끊임없이 움직이다가 사라지는 안개. 나의 근심도 이러하지 않을까 싶어요. 건강은 이렇게 일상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는 요즘인데요. 매일 걷는 시골 산책길, 계절에 따라 바뀌는 하늘과 나무, 맑은 공기 그 자체가 면역력을 채워주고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내게 꼭 맞는 영양제 몇 가지 챙겨주고 적절한 단백질과 신선한 제철 채소로 식탁을 채우는 것도 이제는 어느덧 자연스럽고 감사한 습관이 되었습니다.